귀에 쏙쏙 들어오는 쉬운 과학.
자, 여러분, 철봉을 하면 어떤 점이 좋아질까요?
당연히 팔 힘이 세지지 않겠어요?
그래?
싸움도 잘하게 될 테고, 어? 근데 진구는 싸움 못하는데요?
어?
<laughs>
마실아, 내가 평소에 싸움 못하는 척하는 거 얼마나 힘든 줄 알아?
뭐?
우리 엄마가 싸우지 말고 친구들하고 친하게 잘 지내라. 그래서 내가 너한테 그냥 참고 맞아주는 것 뿐이거든.
내가 언제 무슨 너를 때렸다고 그래?
그럼 못 써. 친구는 사이좋게 지내야지 마실아.
쌤, 괜찮아요. 사실 마실이가 때리는 건 뭐 간지러운 정도니까요.
그래?
그냥 제가 아픈 척 해주는 거예요.
근데 왜 아픈 척을 해?
그래야 마실이가 저에게 미안해 해가지고 떡볶이라도 한 번 더 사주거든요.
뭐?
<laughs> 그래? 너도 쌤 가끔 때리잖아.
네?
쌤은 떡볶이 언제 사줄 건데?
오, 말도 안 돼요. 제가 쌤을 언제 때렸다고요? 그리고 쌤은 어른이잖아요. 어른은 저보다 근육이 훨씬 많아서 안 아프잖아요. 그리고 쌤은 배하고 등이 엄청 푹신하잖아요.
<laughs> 이놈, 철봉을 하면 팔 근육 외에도 등 근육도 쌤처럼 좋아진단다.
철봉을 하면 등 근육이 좋아진다고요?
그럼 그럼.
그럼 뭐가 좋은데요?
으이그, 좋아지긴 뭐가 좋아져. 쌤은 등이 굉장히 푹신푹신하다니까.
아, 그건 살쪄서 그런 거고.
<clears throat> 자, 학생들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 의자에 오랜 시간 동안 앉아 있잖아. 이때 등 근육이 적은 사람은 등이 계속해서 앞으로 굽게 되어서 등척추가 휜다거나 거북목이 된다거나 이렇게 되는데요. 철봉에 매달려서 등 근육을 발달시키게 되면 오랜 시간 동안 앉아 있어도 올곧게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바른 자세를 갖게 되지.
아, 철봉을 하면 공부하는 자세가 더 바르게 된다는 게 놀랍네요.
그렇지? 그뿐인 줄 아니? 바르지 않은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있다 보면 척추가 휘게 되고 키 성장이 잘 안 되게 돼. 그런데 철봉에 오래 매달려 있으면 척추가 축 늘어져 가지고 쫙 펴지게 되고 숨어있는 2, 3cm의 키가 더 커질 수 있단다.
그래요? 그럼 저도 오늘부터 밤에 진구네 산책할 때 따라가야겠어요.
왜? 나랑 같이 걷고 싶어서?
그건 싫지만 철봉에 매달려서 3cm 더 크려고.
어? 난 지금 네 키도 괜찮은 것 같은데?
내가 안 괜찮다는데 네가 뭐가 괜찮아?
<laughs> 그리고 얘들아, 가슴 근육도 발달시킬 수 있어요. 그래서 균형 잡힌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아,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처럼요?
마실이 너도 드라마 보니?
아니요. 우리 엄마가 드라마 남주 현빈과 정해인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.
그래? 우리 엄마는 차은우를 참 좋아하더라.
차은우? 차은우는 내 스타일인데.
<laughs>
<laughs>
어? 네 스타일은 나 아니었어?
뭐래?
얘들아, 그 밖에도 가슴 근육이 발달하면 폐가 발달하게 되고 호흡량도 더 좋아지게 되죠. 그래서 철봉을 많이 한 사람은 숨을 더 크게 깊이 들여 마실 수 있어서 더 건강한 호흡을 할 수 있게 됩니다.
그러면 저도 오늘부터 철봉을 더 열심히 해서 근육을 키워야겠어요.
왜? 호흡량 늘리려고?
아니요. 차은우처럼 돼야죠.
그건 그렇다 치고 그 얼굴을 어떻게 할 건데?
쌤, 얼굴은 뭐 운동하는 거 없어요?
<laughs> 왜 쌤처럼 되려고?
운동 안 해야겠다.
아, 잠깐 잠깐! 혹시 너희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했어? 아, 했다고? 그럼 복 받아라.
쉬운 과학.
과학.